나는 미래에 대해 생각하는 법이 없다. 어차피 곧 닥치니까. 모두가 비슷한 생각을 한다는 것은 아무도 생각하고 있지 않다는 말이다. 내게 전쟁 중 살인은 일반적인 살인을 저지른 것과 별반 다를 바 없다. 문화의 가치를 소중히 하는 사람이라면 평화주의자가 아닐 리가 없다. 전쟁을 피하는 동시에 준비할 수는 없다. 운명은 권위를 경멸한 나를 벌하기 위해 나 자신을 권위자로 만들었다. 인생은 자전거를 타는 것과 같다. 균형을 잡으려면 움직여야 한다. 이 세상에서 가장 이해할 수 없는 말은 이 세상을 이해할 수 있다는 말이다. 창의성의 비밀은 자신의 창의력의 원천을 숨길 줄 아는 것이다. 의미 있다고 해서 모두 셀 수 있는 것은 아니고 셀 수 있다고 해서 모두 의미 있는 것도 아니다. 과학자가 과학을 자신의 생계수단으로 삼지 않는다면 과학은 경이로운 것이다. 나는 상상력을 자유롭게 이용하는 데 부족함이 없는 예술가다. 지식보다 중요한 것은 상상력이다. 지식은 한계가 있다. 하지만 상상력은 세상의 모든 것을 끌어안는다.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것은 신비함이다. 신비함은 모든 진실한 예술과 과학의 근원이다. 이론은 가능한 한 간단해야 하지만 지나치게 간단해서는 안 된다. 물리학을 믿는 나와 같은 사람들은 과거, 현재, 미래의 구별이란 단지 고질적인 환상일 뿐이란 사실을 알고 있다. 모든 과학의 위대한 목표는 최대한 많은 경험에서 얻은 사실을 최소한의 가설이나 원리에서 추론한 논리적 해석으로 설명하는 것이다. 만유인력은 사랑에 빠진 사람을 책임지지 않는다. 수학은 정밀한 자연과학의 수학 없이는 얻을 수 없는 어느 정도의 정확성을 제공해준다. 지식보다 중요한 것은 상상력이다. 모든 인간은 개인으로서 존중받아야 하며 그 누구도 우상으로 숭배해서는 안 된다.